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, 안녕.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로키예요. 멋있죠? 안 멋있나? <laughs> 일단은 게임을 시작합시다. 왜 이러지? 네, 합시다. 저는 제 창고로 가줄게요. 창고가 어디? 여기네. 자, 점프. 제가요, 지금 0.13이에요. 14를 보여주고 싶어도 못 보여주겠어요. 일단은 이걸 좀 꺼낼게요. 어? 일단은 무기를 듭시다. 무기를 뜯자, 무기를 들어보세요. 다이아 세트로 고고. 자, 합시다. 야생에서 동물을 죽이는 게임 죽여야지. 맞다. 제가요, 저번에요, 하기 전에 제가 이거 지금 첫 방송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요, 오늘요, 하지를 않았어요. 다 만들어 놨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은 동물 한 5마리 정도만 죽이고 합시다. 오늘의 목표, 동물 5마리 죽이기. 제가요, 그리고 저번에, 아니, 제가요, 점프맵을 잘못하거든요. 그래도 좀 인정해주세요. 제 탓이 아니에요. 영아, 아야! 젠장. 아! 어! 망할. 갑시다. 갑시다. 겨우 이거?
농산물이 다 자랐네요. 일단은 제가요, 이거는 그래도요, 다음 시간에 이거를 더 많은, 더 좋은 점프맵을, 더 좋은 점프맵을, 아니, 점프맵 말고 탈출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! 바이바이.